허수아비 이창임. 빈 들녘 홀로 남은 허수아비, 따뜻한 햇살을 머리에 이고 서 있다. 휑한 들녘 흩뿌려진 알곡들, 허공에다 헛손질하며 새를 쫓아보지만 새는 풍요로운 것을 같이 즐기자며 껍데기만 들판에 흩뿌린다. 허기진 배, 물 한 모금 들이킨 새떼, 남쪽은 저쪽이라 팔 뻗어 가리킨다. 허수아비는 헛헛한 마음을 뒤로하고 나누는 마음으로 비우고 또 비워내면 내년에도 풍년이 되어 이 자리에 서 있기를 기대한다. 남편의 누룽지. 이창임. 간밤 에어컨 바람에 두통이 심해 아침밥을 지을 수가 없다. 무뚝뚝한 손이 이마 이곳저곳을 짚더니 남편이 밥을 짓겠다며 솥단지를 들고 온다. 휘휘 내젖은 쌀을 지나 흰 둣물이 고랑을 타고 칙칙 압력솥이 빨리도 돌아간다. 탄내가 코끝을 스쳐 불을 바로 껐는데 생각지도 못한 누룽지가 한 움큼 눌어붙어 밥반 누룽지 반. 설익은 밥을 뒤로하고 누룽지 밥을 끓여 먹으니 그 옛날 어머니가 끓여주던 누룽지가 생각이 난다. 남편의 누룽지가 엄마를 데려왔다.
욕심. 이창임. 가파도 댁 큰아들 장가가는 날 빚을 갚으려 잔치에 갔다. 용산댁은 옆자리에 앉아 차려진 상을 이곳저곳 뒤지더니 커다란 비닐에 쑤셔 넣는다. 커다란 검은 비닐 세 봉지. 휘젓는 팔은 앞뒤를 달리고 콧노래가 자식을 부른다. 당선 소감. 시간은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는다는 말을 자주 듣습니다. 짧은 삶 속에서 무엇을 얻으려고만 하고 손에 쥐려고만 하였습니다. 이제 내 나이 팔십칠 세입니다. 손을 펴고 나누는데 아직 서툴고 자꾸만 쑥스럽기만 합니다. 한글도 잘 몰랐던 저에게 시를 쓴다는 것은 두려운 일이었습니다. 하지만 제주감성시인학교 정영심 지도교수님 덕분에 삼행시를 삼 년 동안 매일 썼습니다. 지도교수님이 내민 인도의 손을 잡고 한 걸음 한 걸음 걷다 보니 어느새 시인이라는 문턱에 이르게 되었습니다. 이 정도면 제 소원은 이룬 것 같습니다. 제가 감히 제 삶의 신조를 말씀드리자면 시작하면 흔들리지 말고 끝까지 가라. 그러면 소원을 이룰 것이다. 작은 손짓으로 낳은 글이 새 힘을 얻고 커다란 용기와 희망을 나누는 글이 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. 사람들의 감성을 깨우고 그 감성이 이웃을 치유하는 귀한 시의 대잔치에 함께하게 되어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
부족한 글을 선정하여 주시고 등단의 영광을 선물하여 주신 심사위원님들과 정영심 대표님, 제주감성시인학교 회원들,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이 영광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